안녕하세요. 대출상담 경력 십일 년차 정식등록 대출상담사 주봉이아빠입니다. 오늘은 무설정 아파트론 배우자 명의로 이천사백만 원 승인되신 고객분의 실제 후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설정 아파트론이란 본인 명의 또는 배우자 명의로 아파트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을 위한 신용대출 상품입니다. 무설정으로 진행되며 소득증빙 없이 최대 칠천만 원까지 당일 대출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상품입니다. 고객 조건입니다. 이번에 문의를 주신 고객분은 사십칠 세의 여성분이셨고 현재 전업주부님이셨습니다. 남편 명의 아파트로 부부가 직접 거주하고 계셨고 현재 아파트 시세는 대략 사억 삼천만 원 정도 하고 있었습니다. 고객님의 채무는 카드론 두 건에 천육백만 원 정도 있으셨고 현재 신용점수는 나이스 팔백삼십 점, 케이씨비 칠백팔십 점 정도 나오셨습니다. 필요하신 자금은 총 이천만 원이셨고 자금 목적은 현재 사용 중이신 천육백만 원 카드론 대환 및 추가로 생활자금이 필요로 하신 상황이셨습니다. 고객님과 상담을 마치고 나서 아파트론을 판매하고 있는 캐피탈 쪽으로 대출한도 조회를 도와드렸습니다. 대출한도는 총 이천오백만 원까지 가능한 걸로 나오셨고 대출금리는 연 십오 점 오 퍼센트가 나오셨습니다. 상환 방식은 원리금 균등이셨고 상환 기간은 일 년에서부터 오 년까지 선택 가능한 걸로 나오셨습니다. 중도상환 수수료는 이 퍼센트가 나오셨습니다. 고객님에게 대출한도 조회 결과를 말씀드리고 상담을 도와드렸더니 총 이천사백만 원 진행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진행금리는 십오 점 오 퍼센트셨고 상환 기간은 오 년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이천사백만 원에 십오 점 오 퍼센트로 오 년 원리금 균등 상환을 계산했더니 한 달에 대략 오십칠만 칠천 원 정도 나오셨습니다. 필요 서류로는 신분증과 금융인증서 필요하셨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심사 중에 등본 또는 원초본을 추가 제출하실 수도 있습니다. 최종 결과입니다. 당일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에 고객님과 전화상담 및 대출한도 가조회 진행을 도와드렸고 오전 열한 시 십 분 정도에 서류 제출 및 대출 신청서 접수를 완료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후 한 시 이십 분 정도에 심사자와 통화가 완료되셨고 심사상에 별다른 문제점이 없으셔서 최종 승인되셨습니다. 그로부터 한 시간 뒤인 오후 두 시 이십 분 고객님께서 신청하셨던 이천사백만 원이 전액 입금 완료되셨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무설정 아파트론의 간략한 대출 조건입니다. 나이는 여자는 만 이십삼 세 이상부터 남자는 만 이십육 세 이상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아파트는 본인 명의 또는 부부 공동 명의 또는 배우자 명의 아파트 소유자일 경우에 신청 가능합니다. 현재 거주하고 계셔도 가능하고 비거주여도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비거주일 경우에 세입자 동의는 별도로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신용대출에 해당되다 보니 무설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진행금융사는 캐피탈입니다.
대출 한도는 삼백만 원에서부터 칠천만 원까지 가능하며 대출금리는 연 십이 점 영 퍼센트에서부터 연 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이며 신용점수별 차등 적용됩니다. 상환 방식은 원리금 균등 상환이며 상환 기간은 일 년에서부터 육 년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필요 서류는 신분증, 금융인증서 또는 공동인증서, 그리고 주민등록 원초본이 추가로 제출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무설정 아파트론의 장점입니다. 무설정 아파트론은 소득증명이 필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직, 개인사업자, 주부, 프리랜서분들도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당일 오후 세 시까지 대출 신청 접수가 완료되면 당일 대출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가 배우자 명의이더라도 별도의 동의 없이 대출 신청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용상의 영향 없이 바로 대출 한도 조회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무설정 아파트론으로 이천사백만 원 승인되신 고객분의 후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상담 필요하시면 화면에 보이는 전화, 카톡, 문자 중에서 상담받기 편하신 방법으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대출상담 경력 십일 년차 정식등록 대출상담사 주봉이 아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